천지인 먹다 남으시고 밥 있으면 정선하셔. 쉬고 쉬고 들어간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쉬고 쉬고 간다. 일자나 한 장을 들고 나보니 인성같이 우리 제게 않고 왔네. 그의 일자나 들고 나보니 주중백고 배고프다 버름을 찾아서 간다. 삼자나 한 장을 들고 나보니 삼봉이다 삼이다 제비 한 쌍이 간다. 감사합니다. 가만있어봐. 자, 쉬. 아니 오늘 이렇게 이 잔치가 열렸는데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어떻게 식은밥 한 덩어리 더 얻어야 저 우리 이제 식구들 그냥 배고픈데 그냥 멋지게 밥이라도 좀 한 끼 더 할 거 아니냐.
그러지 나 왕초 배 엄청 고파.
그러면 오늘 이렇게 잔치가 열렸으니까 네가 우리 당신은 저쪽 맹동우리에서 한 바퀴 싹 훑고, 우리 소리야 자네는 저 금화무리에서 한 바퀴 싹 훑어갖고 오냐.
어. 응.
예? 얼렁얼렁 다녀와.
빨리 갔다 와야 되겠다.
얼렁 다녀와.
<laughs> 얼 쉬고 쉬고 들어간다.
우리
저 쉬고 쉬고 들어간다.
고생들 하시게. 아이고 참말로. 엄마? 아 여기 뭔 사람이 이렇게 많대요? 예? 아 여기 있는 이 사람이 누구냐고요? 아 여기 있는 이 사람이 바로 성은 최가요. 정성꽃동에 사는 귀하게 자랐다고 해서 이름은 귀동, 최기동이 아니고 쓰라. 오라는 곳은 없어도 갈 곳은 많은 술 같은 아들이 죽장의 삿갓은 김삿갓을 가장 존경할 더하는 천하제일의 풍류쟁이 한자풀이로에게서 큰 거자에다가 뜻지자를 써서 큰 뜻을 품은 사람 바로 거지. 깨우칠 각자 말씀 설자 옹길 이자를 써서 각 집안의 말을 전한다고 해서 각설이. 죽장의 삿갓은 김삿갓을 가장 존경하는 천하제일의 풍류쟁이. 헐 쉬고 쉬고 들어간다. 저걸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쉬고 쉬고 들어간다.
두루두루 하고 돌아왔소. 각설이다 각설이다 덕설이를 주머니고 덕을 돌아서 가려 화정구장 역구장 상고 기분 상구장 옆에 옆에 백구장 서서 본다 서울장 앉아서 본다 성장 얼씨구 시구 간다. 모래 없는 바다에 갈치가 됐다. 호랑이 없는 산중에 연못이가 됐다. 얼씨구 시구 간다. 서도 동네는 종닥이 됐다. 호롱시 동네는 고래비가 됐다. 얼씨구 시구 예, 좋다. 지금 자리였나 자리였나 조당이 고서 배웠나 실수가 없이도 자리온다. 우물똥이나 퍼먹었는지 걸찍걸찍이 자리오고 막걸리 똥이나 퍼먹었는지 미끈미끈이 자리온다. 아따여 봐라 순거가 이내 말을 들어봐라. 떡이 부모가 말라 물려줄 것이 없어서 타령을 목실라 목시여 내 몸 장단에 목실라 길로나 길로나 나가 옆에 내라고 얻은 것이 지랄을 바치고 양대가 그에게 모가지에 개미 등에다 둥그리배 방금 통배가지 입고 진기 호고도 살아 진기 호고도 살아 진기 호고도 살아 진기 호고 오래오래 살아라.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나같이 이렇게 얻어먹는 크롱뱅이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웃을 수 있는 여유라도 있시오. 그래도 이 거지도 이것도 아무나 해먹는 거 아니어라. 이것도 대학교는 나와야 해먹을 뭐이라고라? 뭐 거지대학교? 연병하고 자빠졌네. 또 저 언니는 또 먹고대학이래. 내가 이 소생이 그래도 대학이 이름 석자만 딱 대면 아실 만한 대학 나왔어. 뭔 대학이냐면 삼청교육대라고.
벌써 외모로 보나 인물로 보나 짝 뽑았잖아. 아, 그래도 이 거지도 해보니까 괜찮은 직업이요. 네? 이 거지 직업이 괜찮은 이유를 내가 세 가지만 말씀드려볼게라. 거지가 좋은 게 첫 번째, 거지는 망할 일이 없더라. 망해봤자 거지요. 지까짓 게 망해봤자 이런 깡통뿐이 더 차. 그리고 이런 거렁뱅이는 자본금이 안 들어가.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누가 보증 서달라 놈이 없어. 아, 이것처럼 얼마나 좋은 직업이요. 아, 내 말이 맞지라? <laughs> 아이, 뭔 또, 아이고, 아이, 뭔 또 박수까지. 아이고, 엄마, 엄마, 엄마. 아, 그냥 박수 치신 분만요, 대학교 이상 나오신 걸로 간주할게요. 하여튼 박수 치신 분들은 오늘 가다가 그냥 고스톱을 쳐도 쓰리고에 피박에 멍따 딴데 흔들고 가시고, 오다 가다 금반지 석돈씩 주스시고요. 로또 복권에 당첨되시고요. 그래도 저쪽 끝에는 끝까지 박수 안 치고 가요. 끝까지 박수 안 치신 분들은 가다가 개똥에 미끄러져서 소똥에 뽀뽀나 확 해버려 그냥. 사람지사 인지상정이요. 주는 맛이 있으면 받는 맛도 있는 것이요. 내가 대학 나와서 이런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영어로 얘기하면 give and take요. 뭔 말인지 알아듣겠지라? 엄마 엄마 엄마. 근데 오늘 여기 오니까 웬 새색시들이 이렇게 많나? 우미 새색시들이 엄청나게 많네. 근데 새색시는 새색시인데 전부 다 유통기한이 좀 지나셨네. 근데 한만이는 빠마 어디서 못 가시요? 어떻게 일률적으로 전부 다 똑같냐? 근데 이쪽은 새색들이 꽃들이 많아. 근데 이쪽은 맨 고추들만 듬뿍하네. 어찌 근데 고추들도 싱싱한 태양초 고추가 하나도 없고 전부 다 탄저병 걸린 고추들. 예?